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63페이지 보일러 설치 시공기준 세 번째 시간이고요. 거기 보시면 네모 9 온수 보일러 설치 시공기준 해서 확인 대상 기기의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1 용어 해가지고, 자, 동그라미 1 상향순환식 해서 나오죠. 한번 읽어보면 송수주관을 상향구배로 하고 난방 개소의 방열면을 보일러 설치 기준면보다 높게 하여 온수의 순환이 상향으로 송수되어 환수되는 방식. 그래서 갈로에 줄 것입니다. 보일러를 방열면보다 낮게 설치한다. 자, 그래서 보일러가 좀 낮은 곳에 설치되고 방열기가 좀 상부 쪽에 이렇게 설치가 될 겁니다. 그럼 송수주관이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온수를 보내주게 되는 형태, 요게 상향순환식이었죠. 그리고 환수관 역시도 뭐 보일러에 돌아오는 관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환수가 되는 형식. 요런 게 상향순환식입니다. 그래서 이미 앞에서 했기 때문에 좀 더 상세하게 다루진 않을게. 그냥 맨 앞에서 배운 거랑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밑에 동그라미 2번 하향순환식에서 송수주관을 지면에서 수직으로 배관하여 팽창관 및 방출관을 설치하고 온수를 하향으로 흐르게 하는 배관 방식. 그래서 갈로 안에 줄 긋고요. 보일러를 방열면보다 높게 설치. 자, 그래서 이 하향순환식이라는 거는 보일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송수주관을 수직으로 올립니다. 수직으로 올려서 끝부분은 팽창탱크 쪽에 연결을 하고요. 그 팽창탱크는 요 환수주관 쪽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펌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자, 이때 이 송수주관이 수직으로 올라갔지만 여기서 그 송수주관을 이렇게 땁니다. 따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방열기 쪽으로 이렇게 하향 공급할 수 있도록 배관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환수를 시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 이제 내려오면서 공급한다라고 해가지고 이 녀석이 하향순환식이 되는 거고요. 뭐 갈로 안에는 보면은 보일러를 방열면보다 높게 설치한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상 요 하향순환식은 보일러가 이 방열면보다 높은 곳에 있을 때 효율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보일러가 밑에 있으면 이 송수주관을 그만큼 많이 길게 빼야 되잖아. 그럼 열 손실도 클 거고 마찰 손실도 크기 때문에 이왕이면 보일러는 위쪽에 있을 때 하향순환식으로 해주는 게 좋겠죠. 근데 뭐 설치 방법이라는 거는 어차피 설치하는 사람들 또는 이제 그 환경에 따라서 바뀌는 법이기 때문에 보일러가 방열면보다 밑에 있더라도 실제적으로는 쭉 올려가지고 하향순환식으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다만 효율이 낮기 때문에 이론상 보일러를 방열면보다 높은 곳에 설치한다 라는 거예요. 자, 요거는 이론상입니다. 자, 그래서 그 밑에 그림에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상향순환식, 하향순환식 해가지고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동그라미 3에 송수주관에서 줄 긋습니다. 보일러에서 발생된 온수를 난방개소에 매설된 방열관 및 온수 탱크에 온수를 공급하는 관을 말한다. 자, 그래서 이 송수주관이라는 게 요 녀석이죠. 요 녀석, 요 끝까지가 전부 송수주관입니다. 뭔데요? 이 온수를 보내어주는 관. 이것도 송수주관 어디 있어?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얘들이 송수주관이 되는 거지. 온수를 보내주는 관. 자, 그 다음 동그라미 4번에 환수주관. 난방을 목적으로 줄 긋습니다. 방열관을 통하여 냉각된 온수를 재가열하기 위해 보일러에 환수시켜주는 관을 말한다. 그래서 환수주관 뭡니까? 되돌아오는 관. 요 관이 환수주관이 되겠죠. 여기서도 요 관이 환수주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에 급수탱크 해가지고 줄 긋습니다. 팽창탱크에 물이 부족할 때 급수할 수 있는 장치. 그래서 마저 읽어보면 장치로서 수도관 또는 급수관이 직접 보일러 또는 배관 등에 직결되지 않도록 설치된 탱크를 말한다. 그래서 급수관이 보일러 쪽으로 바로 연결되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 보일러 이전에 급수 탱크 쪽에 모여 있다가 공급되는 형식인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수도관이 이제 직렬로 이렇게 연결이 돼 버리면은 그 수도 본관 내부의 압력이 바뀔 때마다 공급압이 바뀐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탱크를 설치해 가지고 탱크 내부에 물을 채워두면은 얘는 뭐 중력으로 이렇게 보낼 수 있겠죠. 중력으로 보낸다든가 펌프를 이용해서 보내게 되는데, 어쨌든 간에 탱크에 한번 담으면, 여기 급수 탱크입니다. 일정한 압력으로 급수를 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수관이 직접 보일러 또는 배관 등에 직결되지 않도록 설치된 탱크를 말한다. 그래서 이제 뭐 상수도관 같은 경우는 급수 탱크 쪽에 연결돼서 급수 탱크에 물을 채운 후에 요 급수 탱크에서 보일러 쪽으로 보내주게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6번 팽창 탱크. 장치 내 온수의 온도 변화에 따라 줄 긋습니다. 최적 팽창 또는 이상 팽창 압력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하고 보일러의 부족수를 보충할 수 있는 장치를 말하며 개방식과 밀폐식이 있다 해가지고, 팽창 탱크는 앞에서 워낙 많이 배웠기 때문에 많이 보고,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줄만 긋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밑에 동그라미 7번 공기 방출기 해가지고 순환수 중 함유된 줄 긋습니다. 기포 공기를 외부로 방출하기 위한 장치. 자, 다음 8번 요거는 그냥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설치 시공도는 50분의 1, 25분의 1의 축적으로 한다. 자, 넘어갑시다. 자, 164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이 배관에서 나옵니다. 요거 별표해 주시고요. 요 기준 중요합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갈로 1에 송수주관 및 환수주관의 배관 크기는 아래와 같이 한다 해가지고 동그라미 1에 보시면 보일러 용량 3만 kcal per hour 이하일 때는 25A 이상으로 하고, 보일러 용량 3만 kcal per hour 이상일 때는 30A 이상으로 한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이 송수관 및 송수 주관, <clears throat> 송수 주관 및 환수 주관은 기준이 얼마입니까? 보일러 용량 3만 kcal per hour입니다. 그래서 3만이라고 적을게요. 3만 kcal per hour보다 보세요. 낮으면은 25A로 하는 거고, 이거보다 높으면은 30A 이상으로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기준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갈로 2에 급탕관 보일러 용량 5만 kcal per hour 이하일 때는 15A, 그리고 보일러 용량 5만 kcal per hour 이상일 때는 20A. 자, 그래서 급탕관도 급탕관 기준이 얼마다? 보일러 용량, 자, 이 녀석은 5만 kcal per hour죠. 5만 kcal per hour 보다 낮을 때는 15A로 하고, 15A 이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5만 kcal per hour보다 높을 때는 20A 이상으로 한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갈로 3에 팽창관 및 방출관 해가지고 요거는 확인 대상 기기입니다. 자, 그래서 동그라미 1에 보면 보일러 용량 3만 kcal per hour 이하일 때는 15A, 그 다음에 보일러 용량 3만에서 15만 kcal per hour 이하일 때는 25A, 그 다음 보일러 용량 15만 kcal per hour 이상일 때는 30A로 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세 번째 팽창관 및 방출관, 요거는 기준이 3개죠. 그래서 3만일 때, 3만 이하일 때, 요렇게 나눠버릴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3만 이하일 때, 그 다음에 3만에서 15만 이하일 때, 그 다음에 15만 이상일 때겠죠? 15만 이상일 때는 결국 기준이 15, 25, 30입니다. 그래서 15A, 25A, 30A 이상으로 할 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동그라미 4번에 전열면적 5m 자승 이하일 때는 25A, 전열면적 5m 자승 이상일 때는 30A 해서 나오는데, 요거 두 가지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밑에 보시면 어드바이스에 전열면적 같은 경우는 153페이지에 온수 발생 보일러, 액상식 열매체 보일러를 포함한 기준을 참고해 가지고 비교해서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체크해 주셨다가 153페이지 한 번씩들 돌아가서 비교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 밑에 보시면 갈로 4 급수관에서 나오죠. 급수관은 수도본관을 보일러에 직결 연결하지 않고 줄 긋습니다. 급수탱크, 팽창탱크 등을 설치하여 급수를 행한다 해가지고 앞에서도 설명했죠. 급수탱크 설명할 때 설명드렸는데 이 급수관이라는 거는 이 내부 압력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보일러에 직결로 연결해버리면은 어떨 때는 압력이 세고 어떨 때는 압력이 낮고 그로 인한 부동팽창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급수탱크 또는 팽창탱크를 한번 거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탱크 내부에 물을 모아뒀다가 일정한 압력으로 공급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넘어가서 갈로 5 순환펌프 한번 보면은 동그라미 1에 줄 긋습니다. 순환펌프는 원칙적으로 바이패스 회로를 설치하여 유지 보수 등에 신경을 써야 한다. 다만 자연순환이 가능한 구조에서는 바이패스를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펌프를 설치할 때는 앞에서도 배웠지만 항상 바이패스 이음으로 설치를 한다라고 했죠. 그래야 어디 한 군데가 고장나면은 이쪽 반대쪽을 사용하면서 한쪽을 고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자연순환이 가능한 구조다, 이 말은 자연순환에는 펌프 있다 없다? 없기 때문에 굳이 바이패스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이 소리고요. 그 다음 동그라미 2번에도 줄 긋습니다. 순환펌프의 흡입 측에는 여과기를 설치하고 이물질 제거해줘야 되죠. 그 다음에 펌프의 양측에는 밸브를 설치하여야 한다. 그래야지 어느 한쪽을 사용할 때 어느 한쪽을 잠글 수 있으니까. 그 다음 동그라미 3번에 순환펌프의 배관 접속부는 공기 흡입, 온수의 누설이 없어야 한다. 뭐 당연한 소리고요. 그 다음 동그라미 4번에 줄 긋습니다. 순환펌프의 흡입 측에 펌프 자체에 공기 빼기 장치가 없을 경우 공기 빼기 밸브를 만들어 공기를 제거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불응축 가스를 제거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펌프 내부에 공기가 차버리면 이 흡입 압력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펌프가 지 역할을 못해. 물을 못 빨아들여요. 그래서 그 간혹 보면은 그 시골 같은 데 보면 밭에 농사하잖아요. 농사할 때 펌프로 이제 밭 내부에 논에 있는 물을 빼낼 때 빼기 전에 그 펌프 사용하기 전에 펌프 뚜껑 딱 열어가지고 안에 물을 채운단 말이야. 그게 일종의 에어퍼저 그 효과가 나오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작동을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에 순환펌프와 전원 콘센트의 거리는 최단 거리로 하고 전선, 피복 등의 피해가 없도록 보호관을 이용하여야 하며, 줄 긋습니다. 시동 초기의 허용 전류 용량은 15A 이상에 견딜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요거는 줄 긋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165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순환펌프는 펌프의 모터 부분이 수평이 되도록 설치함을 원칙으로 한다. 그 다음 동그라미 7번에 순환펌프의 규격은 난방순환개통장치 내를 충분히 순환시킬 수 있는 용량 및 규격의 것으로 시공한다. 당연한 소리고요.
자, 그 밑에 동그라미 8번 순환펌프의 설치 위치는 보일러 본체 등의 주위 방열과 배기가스 연도의 방열 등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곳에 설치하여야 하며, 자, 그래서 펌프 또는 그 펌프와 연결된 배관에 열을 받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내부에 있는 물이 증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펌프 내에 공기가 찬다 또는 증기가 차버리면 당연히 흡입 압력이 사라져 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 본체 등 주위 방열, 배기가스의 연도의 방열 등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곳에 설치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비에 젖거나 물에 잠길 우려가 없도록 설치하여야 한다. 그래서 비에 젖거나 물에 잠겨버리면 모터가 고장날 수 있죠. 자, 그래서 동그라미 8번 줄 쭉 긋고 한 번씩 더 읽어보고 넘어가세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갈로 6의 온수탱크에서 동그라미 1 급탕이 필요한 곳에 설치할 수 있다. 그래서 온수탱크를 만들어서 그 온수를 담아뒀다가 우리가 필요할 때 급탕, 온수, 그 뭐에 손을 씻는다던가 우리가 샤워를 한다던가 요럴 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동그라미 2번에 온수탱크는 내식성 재료를 사용하거나 알루미늄 용융 도금, 아연 도금 등 동등 이상의 줄 긋습니다. 내식 처리가 된 재료를 사용함을 원칙으로 한다. 그래서 부식을 방지해야 되니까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동그라미 3번 온수탱크는 KSF 2803 보온보냉공사 시공 표준 해가지고 이 표준에 의한 줄 긋습니다. 보온을 하여야 한다. 자, 그래서 온수탱크 역시도 보온을 해야 되겠죠. 보온을 해놔야지 온수의 열기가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을 거 아니야. 자, 그 다음 동그라미 4번 온수탱크는 100도씨의 온수에도 견딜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하여야 한다. 당연한 소리고요. 그 다음 동그라미 5번에 온수탱크에는 줄 긋습니다. 드레인할 수 있는 관 및 밸브가 있어야 한다. 온수탱크 역시도 내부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내부 청소를 해줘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드레인할 수 있는 밸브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6번 줄 긋습니다. 밀폐식 온수탱크의 경우 팽창관이나 팽창 흡수 장치 또는 안전밸브, 방출 밸브를 설치하여야 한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그 밑에 넘어갑시다. 갈로 7의 팽창탱크 해가지고 동그라미 1 팽창탱크는 100도씨 이상의 온도에서 견디는 재질이어야 한다. 그래서 온수탱크랑 동일하겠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온수의 수위를 쉽게 알 수 있는 재료 또는 구조여야 한다. 그래서 뭐 수위계 이런 거를 설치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 동그라미 3번에 줄 긋습니다. 개방식의 경우 팽창탱크의 높이는 최고 높이를 가진 방열기 또는 방열 코일면보다 1m 이상 높은 곳에 설치하여야 하며 얼지 않도록 적절한 보온 조치를 하여야 한다. 그래서 높은 곳에, 가장 높은 곳에 설치하는 게 결국은 불응축가스를 제거하기 위함이겠죠.
자, 그 다음 동그라미 4번에도 줄 긋습니다. 팽창탱크에 연결되는 관로에는 밸브, 체크밸브 등을 설치하여서는 안 된다 해서 요거 별표해 주시고, 제가 이 부분 아주 중요하다라고 몇 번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보일러가 이렇게 설치되고 위에 팽창탱크가 설치되고, 그럼 여기 사이에 배관이 연결이 됩니다. 이 배관의 이름을 우리가 팽창관이라고 했죠. 이때 팽창관의 역할이 뭡니까? 보일러 내부에 있는 온수가 팽창하면 그 팽창압을 이렇게 전달하는 거죠. 팽창탱크로. 그래서 팽창탱크에서 그 압을 흡수하는 건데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에 밸브가 딱 설치가 돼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밸브가 열려 있으면 괜찮아요. 그러면은 요 내부에 있는 온수가 팽창할 경우 그 압을 흡수할 수 있죠. 이 전달되니까. 근데 밸브라는 건 어때? 잠겨 있는 경우도 있잖아. 그럼 잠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내부에 있는 온수가 팽창하더라도 그 압을 전달을 못하니까 흡수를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밸브를 팽창관에 설치하더라도 이 밸브를 항시 열어놔야 되는 거야. 그러면 항시 열어놓을 거 설치할 필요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팽창 탱크에 연결되는 관로에는 밸브, 체크밸브 등을 설치하여서는 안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 동그라미 6번 팽창 탱크의 용량은 보일러 및 배관 내의 줄 긋습니다. 보유수량이 200리터 이하인 경우에 20리터 이상으로 하고, 보유수량이 100리터씩 초과할 때마다 10리터를 가산한 용량 이상이어야 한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거죠. 보일러 내부의 물과 그 보일러와 연결된 배관들 있죠. 이렇게 쭉 방열기하고 다 연결된 배관. 그래서 이 전체의 수량이 200리터 이하일 경우 요 팽창 탱크의 용량을 20리터로 하는 거고, 그래서 20리터 이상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유수량이 100리터씩 초과할 때마다, 즉 100리터씩 늘어날 때마다 어떻게 합니까? 여기 팽창 탱크의 용량을 10리터씩 가산한다라는 소리겠죠. 자, 이런 식으로 팽창 탱크의 용량을 정한다라는 소리고, 자, 그 밑에 동그라미 7번 줄 긋습니다. 팽창관 끝부분은 팽창탱크 바닥면보다 25mm 높게 설치한다. 자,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게 팽창탱크, 요 밑에 있는 게 팽창관인데, 얘들을 연결할 때는 이렇게 팽창탱크가 있다면 팽창관이 이렇게 보일러랑 연결되고요. 이때 요 팽창관의 끝부분이, 요 끝부분이 팽창탱크의 바닥면보다 어떻게 합니까? 요 끝부분이 25mm 높게 설치해라 이 소리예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보일러 내부에 온수가 팽창하면 온수가 이렇게 올라오는 개념이고, 반대로 수축하게 되면 온수가 내려가잖아요. 즉 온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압력을 흡수하게 되는 건데 <clears throat> 이때 올라올 땐 상관없어. 근데 보일러 쪽으로 되돌아갈 때 예를 들어서 이 배관이 이렇게 요 탱크의 끝부분에 연결되면 탱크 내부에 있는 이물질, 즉 요 탱크 하부에 쌓여있던 이물질들이 모두 보일러 쪽으로 쭉 빨려 내려가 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렇게 높여둬라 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침전된 이 이물질이 따라 내려가지 않을 테니까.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갈로 8 공기 방출기 동그라미 1 배관 중 발생된 공기를 자연적으로 방출할 수 있도록 하고 형식은 개방식을 원칙으로 한다. 그래서 공기를 빼주는 장치죠. 그 다음 동그라미 2번에 줄 긋습니다. 개방식의 경우 팽창탱크 수면보다 50cm 높게 설치한다. 줄만 긋고 넘어갑시다. 자, 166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갈로 9 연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1번에 줄 쭉 그어주세요. 연도의 굽힘부는 3개소 이내로 하여야 하고, 이거는 왜 그래요? 굽힘부가 많으면 저항이 커지는 거니까 통풍력이 감소할 수 있죠. 그래서 3개소 이내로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 수평부의 경사는 10분의 1 기울기 이상으로 시공하여야 한다. 단 보일러 자체가 강압 통풍식으로 화실 내가 대기압보다 높은 압력으로 연소시킬 경우에는 예외로 할 수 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 환기가 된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2번 보시면 연도의 재료는 보일러의 배기가스 온도에 견딜 수 있는 것으로 한다. 당연한 소리고, 그 다음 동그라미 3번에 연도는 주위의 가연물과 접촉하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이 연도라는 게 결국 뭐예요? 고온의 배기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가연물과 접촉하면 잘못하면 폭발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가연물과 접촉하지 않도록 한다. 자, 다음 내려갑시다. 갈로 10번에 보면 연료 배관 해가지고 동그라미 1번에 연료 탱크의 위치에 따라 단관식과 복관식으로 나뉜다 해가지고 단관식 같은 경우는 줄 긋습니다. 연료 탱크의 위치가 버너의 펌프 위치보다 높을 때, 탱크가 높을 때 요 단관식을 사용하는 거고, 그리고 밑에 줄에도 줄 그어주세요. 공기 배출 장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포인트가 연료 탱크가 버너보다 높을 때 단관식, 그리고 공기 배출 장치를 설치해야 되는 게 단관식 요설입니다. 그 다음에 니은의 복관식 보시면 줄 그어주세요. 연료 탱크 위치가 버너 펌프의 위치보다 낮을 때, 그 다음에 사용하는 방식으로 그 밑에 줄도 줄 그어주시고 공기 배출 장치가 필요 없다. 그래서 요거 두 개 비교해 가지고 문제에 나오는 경우 있겠죠. 그래서 단관식은 연료 탱크가 위에 있고 복관식은 연료 탱크가 밑에 있고, 그 단관식은 공기 배출 장치가 필요하고 복관식은 공기 배출 장치가 필요 없다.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동그라미 2번 보일러와 연료 탱크 사이에 배관의 물과 연료, 기름을 분리할 수 있는 줄 긋습니다. 유수분리기를 설치하여야 한다. 갈로 안에 읽어보면 유수분리기에 드레인 밸브가 부착되어 있을 것. 그래서 이제 기름과 물을 분리해가지고 물은 어차피 그 기름보다 무거우니까 밑에 고일 거 아니야. 그럼 물은 드레인 시켜주는 거겠죠. 그 다음 동그라미 3번에 줄 긋습니다. 연료 탱크와 버너 사이의 배관에는 오일 strainer를 부착하여야 한다. strainer가 여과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물질을 제거하는 거겠죠. 그럼 동그라미 4번 배관은 노출 배관을 원칙으로 하며 통행 기타 등에 의하여 손상되지 않는 위치에 하고 짧고 굽힘이 적어야 한다. 그래야지 마찰저항이 감소하겠죠. 그럼 동그라미 5번에 연료 배관은 금속 배관으로 하여야 하며 배관 접속부는 실 또는 패킹을 이용하여 누설이 없도록 한다. 당연한 소리고요. 자, 그 밑에 갈로 11번 설치 시공 후 검사라고 해가지고 그 보일러를 설치 시공하고 나서 해야 될 검사들이에요. 그래서 그 종류만 일단 보자면 첫 번째 수압시험 당연히 해야 되겠죠. 어디 누설이 있나 없나. 그 다음 두 번째 연소 및 배기가스 성능 검사 해가지고 그 연료가 잘 타는지 또는 배기가스가 잘 빠져나가는지 확인해야 되고, 그럼 동그라미 3번에 연료 계통 누설 상태 검사. 그래서 연료 계통에 어디 누설이 발생해서 연료가 새지는 않는지. 그럼 동그라미 4번에 순환 펌프에 의한 온수 순환 시험, 온수가 잘 순환하고 있는지. 그 다음 동그라미 5번에 자동 제어에 의한 작동 검사해서 자동 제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동그라미 1번에 수압시험 압력 요것만 줄을 좀 꺼주세요. 최고 사용 압력의 2배 또는 그 값이 0.2메가파스칼 이하일 때 0.2메가파스칼의 수압을 가하였을 때 변형이나 누수가 되지 않아야 한다 해서 이런 부분이 문제 잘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167페이지 보시면 네모 10 구멍탄 온수 보일러 설치 시공 기준에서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구멍탄 보일러가 연탄 보일러예요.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1 보일러실 위치 선정해가지고 동그라미 1번에 통풍 배수가 양호한 곳, 당연한 소리죠. 그럼 동그라미 2번에 빗물이 맞지 않는 구조일 것, 이것도 당연한 소리고. 자, 그 다음 동그라미 3번에 거실과 직접 통하지 않는 구조로 할 것 돼 있죠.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연탄 보일러가 사고가 많이 발생하죠. 어떤 사고? 연탄 그 보일러에서 발생하는 일산화탄소에 의한 질식사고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거실과 직접 통하지 않는 구조로 해야 되고요. 괄호 안에 보시면 단 부득이한 경우 연탄가스 유입을 방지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이라고 돼 있죠. 자, 이제는 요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그 다음 동그라미 4번에 중앙 집중식일 경우 관로 길이가 짧은 곳, 그래서 열 손실 및 마찰 저항을 감소시켜야 되니까 관의 길이는 짧을 수 있도록 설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이 기타 배관 해가지고 동그라미 1에 팽창관, 급탕 배관 같은 경우는 15A 이상으로 하고, 동그라미 2번에 송수주관, 환수주관 같은 경우는 32A 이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에 수압시험은 2kg per 제곱센치, 그럼 동그라미 4번에 온수탱크 같은 경우는 급탕이 필요한 곳에 설치한다. 그래서 이하 내용은 163페이지 온수 보일러 기준과 동일하다 돼 있고요. 그 다음 동그라미 5번에 팽창탱크 난방 면적 10m 자승 이하일 때 2리터 이상으로 설치하고, 그 다음 10m 자승 초과 시마다 2리터씩 가산한다. 그래서 이하 내용은 163페이지 온수 보일러 기준과 동일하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도 마치도록 하고요. 본 강의가 도움되셨다면 유튜브 에듀강닷컴 검색 후에 구독과 함께 영상 하단에 보시면 따봉 버튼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